임영웅은 8일 오전 공식 SNS 채널을 통해 뮤직비디오 첫 번째 티저를 제목과 함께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뮤직비디오 티저 뒤에는 임영웅이 이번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를 만들며 어렵게 녹화한 사연이 있습니다. 제작진은 뮤직비디오 티저 촬영 당일 임영웅의 사고로 인해 한나절 촬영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뮤직비디오 티저 일부와 마찬가지로 임영웅이 모래알을 품에 안고 있는 모습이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비록 매우 예술적인 촬영이었지만 임영웅을 힘들게 했습니다. 제작진은 모래알갱이가 공중에 뜨기 위해 선풍기를 사용했습니다. 선풍기가 켜지자마자 이 모래알들이 임영웅의 눈에 들어와 임영웅은 촬영을 중단했습니다. 감독님은 임영웅을 돕기 위해 10여 명의 스태프들이 계속 옆에 서 있다고 말했습니다. 의료진들도 제때에 나와 임영웅의 충혈된 눈가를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을 줬습니다. 임영웅도 제작진의 녹화를 놓칠까봐 긴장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의 눈이 충혈돼 감독은 임영웅의 건강이 안정될 때까지 촬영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임영웅의 눈에 들어가지 않고 모래알이 떨어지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스태프 전원이 비상회의를 열었습니다. 결국 감독님은 임영웅에게 선풍기를 사용하지 않고 모래알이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모래알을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임영웅은 반나절 휴식 후 눈이 충혈되지 않았고 임영웅은 뮤직비디오 티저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감독은 임영웅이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면서 겪는 어려움을 팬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음악 작품은 아티스트와 제작진의 헌신적인 노력에 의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뒤틀린 세트장 속 강렬한 빛을 받으며 서있는 임영웅의 실루엣으로 시작되는 첫 번째 티저는 차분한 기타 선율이 어쿠스틱한 감성을 배가시키며 베일을 벗을 새 노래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한층 더 훤칠한 비주얼을 뽐내는 임영웅의 모습과 어딘가를 응시하는 그윽한 눈빛이 돋보여 팬심도 자극하고 있습니다. 비주얼은 물론 깊어진 감성까지 제대로 뽐내는 임영웅의 모습과 함께 폴라로이드 가오는 15일 오후 6시 발매된다는 문구로 마지막까지 임팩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